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간암신약 리보세라닙과 이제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병용요법이 자, ESMO에서 간세포암 진단치료 가이드라인에 일 차 치료제로 등재되었다는 오전 소식에 주가가 장중 십오 퍼센트 급등하면서 구만 칠천육백 원까지 올라가는 급등세 흐름을 보였는데요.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아침에 일찍 이제 기사가 나왔어요. 아홉 시 한 이십 분 넘어서 여러 매체를 통해서 나왔는데, 자, 간암 신약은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유럽 종양학회는 삼 대 이제 암학회인 ESMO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아스코, 그 다음에 에이에이씨알과 더불어서 어, 종양학 관련되는 삼 대 학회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에이치엘비나 항서제약 같은 경우는 ESMO에 굉장히 뭐 좋은, 어, 기억들이 있는, 어, 그리고 이제 보통 구월달, 시월달에 이제 하반기에 펼쳐지는 학회인데요. 여기에서 발간하는 간세포암, 그러니까 에이치씨씨 관련해서 진단치료 가이드라인. 보통 이제 미국 쪽에서 이제 발행하는 것은 엔씨씨엔이죠. 그러니까 key opinion leader들이 종양이 생겼을 때 말 그대로 이런 이러이러한 표준 치료제 어떤 방법들을 통해서 보통 치료를 한다, 이런 가이드라인을 제공하는 것이 매출이라든지 인지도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이제 종양, 아, 이제 그 내과 의사들이 여기에 이제 기준해서 대부분 수술이라든지 치료라든지 약제를 이제 선정을 하고 환자와 이제 상의하고 난 다음에 이제, 어, 치료 가이드라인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에 대해서 처방을 강력히 권고했다. 이렇게 지금, 어, 국문에 지금 올라와 있죠. ESMO 간암 관련되는 분과에서, 그러니까 엔씨씨엔에서도 보면 이제 암종별로 이 가이드라인이 다 별도로 나가고요. 아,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아, 있는 한에서 암을 진단하는 부분, 치료, 이후에 어떤 추적 관리에 대해서 폭넓은 정보를 제공하는 자료로, 아, 미국의 엔씨씨엔 가이드라인과 함께 전 세계 전문의들이, 그러니까 key opinion leader들이 아, 이 부분을 따르고 이제 이런 부분들을 등재를 하고 굉장히 빠르게 업데이트를 한다라고 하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환자의 치료에 적용되는 대표적인 지침서고, 국내에서도 이제 이런 가이드라인이 발간이 되고 있어요. 요걸 기초로 해서, 자, 이천이십이 년도 이후에 삼 년 만에 개정된 이번 저널. 그러니까 미국의 엔씨씨엔 같은 경우는 업데이트가 굉장히 좀 빠른 편이다. 치료 옵션들이 나오면 굉장히 빠르게 하는데, 이천이십이 년도라고 하면 이십 년도에 로슈의 제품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십이 년도에 아스트라제네카 제품이 일 차 치료제로 된 상황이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개정되었다. 이 개정이 됐다는 말은 새로운 이제 진단이나 치료나 치료 방법에서 업데이트된 어떤 약이 들어갔을 때 이제 이 부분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업데이트된 어떤 흐름에서 리보세라닙과 캄넬주맙 병용요법이 현저한 치료 효과라고 하는 말은, 이 간암에서는 뭐 모든 key opinion leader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전체 생존율입니다. 이걸 얼마만큼 연장하느냐가 가장 중요하고, 이 현저한 치료 효과라고 하는 말은 이 오에스 값의 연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VEGFR 관련되는 tyrosine kinase 억제제, 이건 리보세라닙 이야기하는 거고요. 피디원 계열의 이제 면역항암제는 캄넬리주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역대 간암 일 차 치료제 중에서는 가장 긴 이십삼 점 팔 개월을 어, 비롯해서 주요 임상 데이터를 어, 게재를 했다. 해당 가이드라인은 리보세라닙과 캄넬리주맙 병용요법의 치료효과를 뒷받침하는 임상연구 근거가 매우 강력하다. Level of evidence 일 등급을 평가하면서 간 기능이 비교적 양호한 간암 환자를 대상으로 한 일 차 치료제로 권고했다. 이렇게 recommend가 이제 올라왔다는 말이죠. 리보세라닙과 캄넬리주맙과 함께 일 차 치료로 가장 지금 많이 쓰이고 있는 게 로슈의 그 베바시주맙과 아테졸리주맙입니다. 그러니까 티센트릭과 아바스틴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의 이미도 임지도 관련되는 부분, 둘 다 이제 다 병용요법이고, 여기는 출혈 관련되는 부작용으로 아스트라제네카 제품 미국에서는 이제 점유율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베바시주맙 병용요법은 위장관 출혈 위험이 있다든지, 그러니까 이 간세포암에서 출혈이 있으면 그냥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사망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치료를 중단하는 어떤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력인 환자들에서는 screening 절차를 해야 되고 내시경 검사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이 해당 치료법이 위장관 출혈의 부작용이 커서 환자에게 처방전 꼭 내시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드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리보세라닙과 캄넬리주맙 병용요법은 로슈의 어떤 병용요법과 유사한, 그러니까 이제 신생혈관 억제제를 아바스틴 같은 경우에는 항체 치료제로 세포막 밖에서 블로킹하는 부분이고, 리보세라닙 같은 세포 내에서 pathway 방식으로 신호 전달을 차단하는 어떤 기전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제 이 티센트릭 같은 경우에는 면역관문 억제제는 이제 피디엘원 타켓이고요. 그 캄넬리주맙 같은 경우는 이제 키트루다라든지 옵디보 같은 피디원 계열입니다. 조금씩 이제 타켓이 좀 다른 것이고요. 그리고 리보세라닙과 캄넬리주맙은 위장관 출혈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 로슈 제품 대비해서 일 차 치료제로 허가받을 경우에 빠르게 시장을 점유해 갈 것이라고 이 경쟁력은 이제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는 거죠. 이에 대해서 이제 한용의 씨티오 같은 경우에는 신약 허가를 앞두고, 이거는 이제 에프디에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삼월 이십일까지 PDUFA goal date가 지금 이제 디 마이너스 한 이십일 일 정도 남아 있는데요. 세계적 권위의 에즈모에서 아, 리보세라닙의 캄넬주맙 병용요법을 간암 일 차 치료제 강력히 권고한 것은 아, 에이치엘비의 간암 신약이 국제적으로 어, 이런 이제 가이드라인에 등재됐다는 것은 굉장히 인정을 많이 받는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즈모에서의 어떤 이런 부분들이 향후에 이엠에이 관련되는 부분 허가도 이제 기대가 되는 거고요. 이제 당장 앞으로 있는 에프디에이 허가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의 권고사항을 주가에도 이제 반영하는 모습을 이제 오전에 보인 거고요. 그래서 주가 흐름에 이제 이 흐름들을 이제 보시게 되면 아침에 이제 기사가 아홉 시 한 이십 분 넘어 나오면서 장중에 예, 구만 칠천육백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이거 거의 한 전일 대비해서 십오 퍼센트 급등을 하고, 거래량도 제가 이제 계속 이제 이월달 들어서 한 오백만 주대에서 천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 터져야 이 공매도 쪽에서 커버링과 그 다음에 이제 신규 매수가 이제 이런 부분들 기대감으로 들어오는 어떤 거래량이거든요. 그래서 올해 들어서는 어, 오늘 거래량이 아마 가장 클 겁니다. 그리고 이제 주봉 라인에서 보시게 되면 이전의 저항대인 뭐 구만, 어, 팔만 구천 원, 구만, 그, 구만 천 원대, 아, 그 다음에 구만 오천 원, 요런 부분을 장중에 일단은 분봉상으로는 다 제끼는 흐름이 나왔고요. 이후에 이제 단기 차익이 나오면서 다시 이제 구만 원대 이제 초반 정도로 돼 있는데, 어, 오장에 이제 이 구만 오천 원대 이상으로 간다라고 하면 이 삼월 달에 어떤 기대감도 반영하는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고, 주가 측면에서 보게 되면 이제 주봉 라인에서 가장 이제 거래량이 많은, 예, 작년도 기준으로 이제 이런 십만 원대 라인을, 어, 거래량을 실어서 넘어간다라고 하면 굉장히 이제 강한 어떤 시그널의 어떤 국면까지, 어, 올라서는 흐름이니까 최대한 윗꼬리가 나오지 않는 흐름에서의 어떤 흐름들을, 어, 만들어내느냐가 이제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중요한 어떤 부분들은 장중에 이제 보시게 되면, 아, 지금 이 공매도 쪽에서는 이제 커버링 물량들이 들어오는 게 이제 보일 겁니다. 신한에서 이제 십사만 주, 그 다음에 한국투자증권에서 만 팔천 주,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뭐 골드만삭스, 그 다음 오늘 같은 경우는 유비에스 쪽에서도 물량이 어, 들어오면서 어제 매도 쪽에 섰던 이제 케이비라든지 기존 엔에이치 뭐 이런 쪽에서 매도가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만, 예, 이제 이런 커버링과 신규 매수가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지금 삼성이라고 하는 이제 창구는 작년 칠월 달에 타이베이 미팅일 때 급등할 때 딱 삼성 창구로 물량이 들어왔는데, 오늘도 보시게 되면 지금 삼성 창구로 가장 많은 물량이 들어오고, 공매도 쪽에서 여기는 그러니까 이제 신규 매수의 어떤 창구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신한 쪽은 이제 커버링, 그 다음에 외국계 쪽은 다 이제 일단 커버링에 해당되는 이제 부분이니까 신규 매수의 어떤 유입이 어, 오늘의 어떤 거래량하고는 좀 의미를 같이 이제 보면서 하는데, 그래서 오장의 흐름에서 이제 이 부분들을 얼마만큼 만들어내느냐도 중요하고, 이 장중의 어떤 이제 프로그램 쪽도 보시게 되면 한 삼십오만 주 정도 지금 넘게 어, 나오면서 수급의 흐름들은 어, 괜찮은 모습을 지금 계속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가 측면에서 어, 이 부분들이 계속 유지될 수 있는 흐름, 그러니까 한 구만 한 오천 원 정도 윗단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면 내일도 뭐 있습니다만 삼월 달에 어떤 기대감들이 더 이제 강하게 어 이제 주가에 어 반영될 수 있는 어떤 가격 위치까지 이월 달에 이제 올려놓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는데, 아, 이 부분들이 지금 오늘 어 기사와 더불어서 나타나고 있다. 이런 긍정적인 흐름들 아, 살피시면서 흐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